오늘은 풍량에서 떠나는 날이에요. 이제 짐을 써야 되는데, 배낭여행을 하면은 짐을 싹다 풀었다, 싹다 풀었다 하는 게 되게 귀찮아요. 근데 이게 일상이 되어야 돼요. 하도 많이 싹다 풀었다 하니까 규칙이 있어요. 뭐부터 넣고 어떤 거를 어디에 가야 될지 이런. 짐을 빨리 싸려면은 이렇게 분리해서 넣을 수 있는 파우치 같은 거? 옷 같은 경우에도 따로 분리를 해서 놔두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안 걸려요. 이런 가방으로 된거 세면도구 담을, 담을 수 있는 파우치도 하나쯤 있으면 좋아요. 공용 욕실을 써야될 때는 이거 하나만 들고 가면은 편하거든요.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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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룩서 독자. 아, 티다. 헬로. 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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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idn't start see your booking here. I'm not sure. Yeah, yeah, yeah. My reservation has been cancelled. I just checked. Are uh, you already cancelled it? Uh, I mean, someone cancelled my reservation because of the coronavirus. But I've been here already one month. I didn't see Yeah, because the, the reservation has been cancelled. 어, 어이없어 지금 메세지 지금 받네, 와씨 메세지를 지금 달려오느라 못봤는데 부킹 캔슬해버렸어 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I'm so sorry, so inform you that we will cancel your booking because we follow the rule that do not receive Korean guests because of the... <laughs> 코로나 바이러스 <laughs> 망할 코로나 아이 망할 신천지 아 신천지 때문에 이게 뭐야 와 어이없다 되게 기분 나쁘다 와 열받아 씨. 아 생각할수록 열받네 기가 찬다 멘탈 털린다 망해라 여기서 내가 들어서 안 간다 퇴. 딴 데서도 또 캔슬하는 거 아니겠지 아, 진짜 신천지 다. 아. 아, 진짜 사이비 종교는 다 없애버려야 돼. 사이비 종교 집단에 멤버가 왜 이렇게 많아? 신천지 국정농단 때마야 왜왜왜 여기가 아까 숙소 캐슬 당하고서 새로 예약해서 온숙소예요 주인아줌마가 밥 먹고 오시더니 한 2분만 달라고 <laughs> 하시는데 방을 왠지 급하게 청소하신 것 같아 매트리스 야 이거 뭐 누가 오줌 쌌어? 얼룩 봐라 그래도 뭐야 피자국은 없는 것 같아서 베드버그는 없는 것 같아요. 방금 서랍 열어보고 놀랐어. <laughs> 와 진짜. 쓰레기 그대로 들어 있어. 와 진짜 청소 너무 안 하신다. 이거 좀 너무하잖아 이거. 쓰레기 있는 거 그냥 일단 막 처박으시고서 그냥 바로 방 내주신 것 같은데. 와 그래도 인도보다는 나... 아니야 인도가 더 깨끗했어. 인도가 더 깨끗했어. 엔딩, 어쨌든 오늘부터 싸우지 마. 아씨, 계속 참았더니 오줌 매력. 음. 여기가... 내가 묵고 있는 방이에요. 두 마리나 있어. 야, 붙잡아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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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도 해. 죽은 척 하고 있어 잡고 나니까 도망을 안가 신기하게 생겼어 눈봐가 이제 <laughs> 여기는 새로 옮긴 숙소인데 1박에 4,600원 밖에 안 해요 메인 스트리트에서 좀 멀리 있다 보니까 가격이 되게 싸요. Well, you don't need to worry. I've been in here yeah. already 3 h th days. I arrived yeah. in Vietnam January 27. e n t y s e v e 게빨 What? I <laughs> 빨간? Inside? passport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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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passport 저는 베트남에 1월 27일에 도착했어요. 하노이에서부터 여기까지 오토바이를 타고 왔어요. 나는 자전거를 타고 왔어. 아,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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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You. Yes. Right? Yes. Tomorrow I have to leave. Okay. Yes. Oh, okay.